안녕하세요. 바카하루입니다. 얼마 전 오프닝 녹음할 때 우스갯소리로 목도리에 장갑이 필요한 거 아니냐고 했는데 진짜 그런 날씨가 왔네요. 아무쪼록 감기 조심하시고요. 달력에 스케줄 기록하다가 보니 벌써 이십일 년 마지막 장 달력이더라고요. 한 해가 이렇게 빨리 가버릴 수가 있을까요? 점점 더 시간이 빨리 흐르는 것처럼 느껴지는 건 기분 탓이겠죠? 오늘은 전승환 작가님이 지은 핑크핑크한 책이에요. 내가 원하는 것을 나도 모를 때, 이 책으로 함께 해볼게요. 묵묵히 내 곁에 있어주는 것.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제대로 잘 살고 있는 건지, 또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인생은 끊임없는 질문의 연속이지만 그 해답을 혼자 힘으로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왜 자꾸 마음이 쓸쓸하고 허무할까? 왜 사람 만나는 일이 이리도 피곤할까? 왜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도 행복하지 않을까? 이렇게 영혼을 잃어버린 것처럼 사는 게 인생일까? 이런 질문이 머릿속을 계속 맴돌 때면 지쳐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가도 불쑥 눈물이 북받치곤 합니다. 해답을 찾기 위해 고민할 시간도 없이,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랠 여유도 없이, 그저 하루하루 정신없이 살아내느라 억눌렀던 감정이 터져나온 거죠. 바쁘게 흘러가는 세상의 속도에 걸음을 맞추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내면이 소진되고 마음 한구석엔 구멍이 뻥 뚫려버립니다. 온전한 모습을 잃어버린 채 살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루하루 떠밀리듯 살다 보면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스스로도 알 수 없게 됩니다.
무슨 일을 해도 즐겁지 않고 누구의 위로를 받아도 위로가 되지 않죠. 혼자 있고 싶으면서도 다른 한편으로 외로움이 덮쳐옵니다. 저 역시 그랬습니다. 그럴 때마다 누군가는 이렇게 조언을 해주었죠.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조금만 더 힘내. 넌 충분히 강하니까 해낼 수 있어. 분명히 위로를 건네는 말이지만 그럼에도 삶은 여전히 버겁기만 했습니다. 특별히 강해지고 싶다거나 어려움을 헤쳐나갈 힘이 더 필요했던 건 아닙니다. 더 많이 노력하고 싶지도 않았고요. 생각해보면 삶의 방향과 모양은 사람마다 다른데 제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다른 사람에게 묻고 또 비어있는 부분을 내 것이 아닌 다른 누군가의 것으로 채우려 했던 것이 그게 잘못이었습니다. 이제서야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때로는 직접적인 조언보다 묵묵히 곁에 있어주는 위로가 더 크게 와닿는다는 것. 그저 내 마음을 스스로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말이죠. 인생이라는 건 완벽할 수도 또 완전할 수도 없는 게 당연한 거 아닐까요? 조금 헤매더라도 옆에서 묵묵히 함께 해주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위안이 되겠죠. 내가 원하는 것을 나도 모를 때. 넌 원하는 게 뭐야? 어떤 거? 갖고 싶은 거? 아니, 그런 거 말고 진짜 간절하게 원하는 거. 글쎄, 내가 원하는 거라. 그런데 갑자기 왜? 그냥 요새 계속 그런 생각이 들거든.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도 모른 채 그렇게 사는 것 같다고. 어느 날 친구와 이런 대화를 나눴습니다. 생각해보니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언젠가부터 고민하지 않고 살더군요. 그저 하루하루 사는데 급급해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질문조차 까맣게 잊고 있었던 거죠.
그 질문은 친구와 헤어진 뒤에도 오랫동안 제 머릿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어릴 땐 뭐가 되고 싶었지? 가장 즐겁고 행복했었을 땐 언제지? 뭘 할 때 가장 뿌듯했지? 이런 고민들의 해답을 찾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게 책상에 앉아 생각에 잠겨 있다가 문득 책상에 꽂힌 책 한 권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제목은 김동영 작가의 나만 위로할 것. 천천히 책장을 넘겨보다가 괜히 마음이 뭉클해지는 그런 문장을 만났습니다. 나는 내게 조용히 좋아서 하는 일을 하며 살고 있냐고 물어보았다. 사실 따지고 보면 내가 좋아하는 일은 겉으로 보기에 좋아 보이는 일이었지 내가 좋아했던 일은 아니었던 것 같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기에는 너무 늦은 나이인진 모르겠지만 가능하면 만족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일을 하며 그렇게 지내고 싶다. 책장을 덮고 가만히 눈을 감아보았습니다. 이 문장이 제 고민에 해답을 주진 않았지만 제 마음을 그대로 대변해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오랜 습관이기도 한데 저는 힘든 일이 있거나 위로가 필요할 때마다 책을 뒤적입니다. 그렇게 한 문장 한 문장에 집중하다가 문득 제 마음을 대변해주고 어루만져주는 문장을 만나면 위로를 받고 힘을 얻는 거죠. 김동영 작가의 글 역시 그랬습니다. 내가 원하는 게 뭘까? 라는 질문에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이나 겉으로만 좋아 보이는 일이 아니라 진짜 원하고 좋아하는 게 뭔지 깊이 고민하게끔 만들었죠. 사실 원하는 건 상황에 따라 계속 바뀝니다. 분명 내가 좋아해서 시작했는데 싫증이 나기도 하고 시간이 지나고 보니 내가 원해서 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원한 일인 경우도 있었죠. 대체로 이런 말을 듣고 하게 된 일이 그랬습니다. 지금 고생해야 나중에 편해져. 네가 원하는 건 나중에 다 할 수 있어. 학생 때부터 사회인이 된 이후까지 우리는 이런 말을 정말 많이 들어왔습니다. 대학을 가기 위해 공부해야 하고, 좋은 곳에 취업해야 하고, 또 결혼해야 하고, 아이를 낳아야 한다고 말이죠.
행복하기 위해 해야 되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그런 말을 전부 따라야 행복할까요? 오히려 이리저리 휘둘리다가 정말 원하는 걸 잃어버리진 않을까요? 행복하기 위해서 지금 내 마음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기준만 쫓아서는 결코 행복해질 수 없으니까요. 설령 나중에 마음이 변하더라도 그땐 그 변한 마음에 또 충실하면 됩니다. 행복은 어딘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여기에 충실할 때, 그때 얻을 수 있으니까요. 김민철 작가의 모든 요일의 여행에 있는 이 글처럼 말입니다. 예전 책에 여기서 행복할 것이라는 말을 써두었더니 누군가 나에게 일러주었다. 여기서 행복할 것의 줄임말이 여행이라고. 나는 크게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이 글을 읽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 우리는 모두 삶이라는 여행을 하고 있죠. 그 여정이 즐거우려면 다른 사람이 아닌 우리가 좋아하는 일로 일정을 채워야 합니다. 예를 들어 카페에서 편히 쉬는 게 관광지를 다니는 것보다 좋으면 그렇게 하면 됩니다. 다른 사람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내가 내키지 않는 일을 하면 행복할 리 없죠. 무조건 이건 해야 돼 라는 건 없어요. 다른 사람이 아닌 지금 내 마음의 목소리에 차분히 귀 기울이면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조금씩 들리기 시작할 겁니다. 바로 지금 네가 행복한 일을 해. 누군가 손가락질하고 못마땅해 하더라도 정말 원하는 일을 해. 라고 말이죠. 로맹 가리가 에밀 아자르라는 필명으로 발표한 소설 자기 앞의 생의 첫 장에는 이런 인용문이 있습니다. 그들이 말했다. 넌 네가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미친 거야. 내가 말했다. 인생의 맛은 정신 나간 사람만 알고 있지. 이처럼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정말 원하는 게 뭔지 마치 정신 나간 사람처럼 끊임없이 고민하고 찾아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일은 다른 사람에게 맡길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 스스로 해야 하죠. 어쩌면 그 작업은 평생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정말 원하는 걸 빨리 못 찾을 수도 있고 또 그것이 계속 바뀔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여행의 즐거움은 계획된 일정을 지킬 때만 생기는 게 아닙니다. 때론 일정이 틀어지고 온갖 우여곡절을 겪는 도중에 생기기도 하죠. 행복 역시 이와 같습니다. 인생이라는 긴 여정 곳곳에 예기치 않는 순간 속에 깃들여져 있죠. 진심으로 열중하고 환하게 웃을 수 있는 일들로 그 여정을 채워간다면 우리 인생은 어느새 기쁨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여기서 행복할 것, 줄여서 여행. 인생의 여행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많이, 얼마나 자주 행복을 느끼며 살 수 있을까요? 짜증내고 질투하고 또 미워하고 싸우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기엔 내 여행이 또 내 삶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타인에 의해 결정된 선택이 아닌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여행이 무엇인지 고민해보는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힘내지 않아도 괜찮아. 누구에게나 위로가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지쳤거나 외롭거나 슬픈 일이 있거나 너무 힘들 때가 그렇습니다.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이 닥쳤을 때 우리는 누군가의 어깨를 빌리고 서로 힘내라며 격려와 위로도 주고받는 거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힘내라는 말이 버겁게만 느껴지고 진심처럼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위로가 위로되지 않는 것이죠. 이때 필요한 것은 뭘까요? 정말 아무런 격려도 위로도 필요 없으니 그대로 내버려 두어도 괜찮은 걸까요?
아닙니다. 그때 필요한 것은 좀 더 힘내라는 말이 아니라 지금도 괜찮다는 말, 나의 존재 자체를 있는 그대로 긍정해주는 그런 말입니다. 제가 막 신입사원으로 회사에 들어가 일을 배우기 시작할 때였습니다. 당연한 일이겠지만 매사 서툴러서 늘 긴장한 채로 눈치만 보고 복사기와 제 자리를 왔다 갔다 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장님이 지나던 저를 불렀습니다. 자네 아직 업무가 없지? 경쟁사들 상품을 한번 분석해보지. 아직 부장님이 어렵기만 했던 터라 구체적으로 뭘 하면 되는지 묻지도 못하고 재빨리 네! 하고 대답하고 자리로 돌아왔죠. 막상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니 식은땀이 절로 나기 시작하더군요. 사내 전산망과 인터넷을 뒤지고 머리를 쥐어뜯으며 작업을 했습니다. 잘 한 건지 못한 건지 도무지 감이 안 잡혔습니다. 선배들을 찾아가 조언도 구했지만 다들 이렇게 대답할 뿐이었습니다. 뭐 조금만 더 정리하면 되겠네. 잘해봐. 할 수 있어. 힘내. 그렇게 무수한 격려와 위로를 받았지만 제대로 된 조언은 받지 못했습니다. 너무 막막했습니다. 어느새 퇴근 시간도 훌쩍 지난 그때 한 선배가 외근을 마치고 회사로 돌아왔습니다. 구원자를 만난 기분이었죠. 선배는 차분히 이야기를 들으며 제 자료를 살펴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꽤 열심히 했네. 지금도 괜찮긴 한데 이런 부분만 좀 더 보완하면 좋을 것 같아. 하루 종일 공허한 격려만 들으며 지쳐있던 제게 진심이 담긴 열심히 했다, 지금도 괜찮다라는 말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던지요. 살다 보면 이와 비슷한 상황을 종종 겪게 됩니다. 똑같은 위로라도 어떤 건 진심이 잘 전달돼 힘이 나지만 반대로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것도 있죠. 그저 힘내고 열심히 하라는 말만으로는 위로가 잘 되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느껴지지도 않고요. 정말 힘든 사람에게 필요한 건 그런 말이 아니라 먼저 진심으로 귀 기울여주고 그것을 알아주는 일이니까요. 힘내, 열심히 살아 라고 격려하는 소리만 넘치는 세상. 이제 사람들은 그런 말로는 참된 힘이 솟지 않아. 나는 도리어 이렇게 말하고 싶어. 힘내지 않아도 괜찮아. 너무 힘을 내려고 애쓰는 바람에 네가 엉뚱한 길, 잘못된 세계로 빠져드는 것만 같아. 굳이 힘을 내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지잖니? 인간이란 실은 그렇게 힘을 내서 살 이유는 없어. 그렇게 생각하면 이상하게 거꾸로 힘이 나지. 몹쓸 사람들은 우리에게 지나치게 부담을 주는 그런 사람들이야. 힘을 내지 않아도 좋아. 자기 속도에 맞춰 그저 한 발 한 발 나아가면 되는 거야. 츠지 히토나리의 소설 사랑을 주세요에 나오는 문장입니다. 요즘 들어 더욱 제 머릿속을 맴도는 구절이기도 한데요. 오늘날 우리에게 가장 절실하고 필요한 말이 아마도 이 말인 것 같습니다. 바로 힘내가 아니라 힘내지 않아도 괜찮아 라는 말. 괜찮아. 충분히 잘하고 있어. 더 힘내지 않아도 괜찮아. 너무 힘들어도 자리에 주저앉지 못한 채 억지로 버티고 서 있는 이들에게 이 말은 얼마나 큰 위로가 될까요? 너무 힘을 내기에 오히려 엉뚱한 길로 빠지고 잘못된 세계로 빠져드는 것 같다는 말. 힘내지 않아야 오히려 힘이 난다는 말은 우리가 힘을 내는 이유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자기 자신을 위해서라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사람에겐 저마다 맞는 속도가 있습니다. 무리해서 빨리 달리려고만 하거나 다른 사람이나 사회의 속도를 억지로 따라갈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하면 진짜 필요할 때 힘을 낼 수도 없고 도중에 지쳐서 쓰러져 버릴 테니까요.
달리다가 너무 힘이 들 땐 더 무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럴 땐 잠시 쉬어가도 괜찮습니다. 잘 하고 싶었지만 능력이 여기까지밖에 미치지 못했다. 그럴 때 쓰는 최선이라는 말. 그래, 참 신기하고 장한 말이구나. 그로부터 많은 시간이 지나 어른이 됐고 사회인이 됐다. 사회에선 최선을 다하는 게 기본 사항이었다. 그래서 혼잣말을 한다면 모를까 다른 사람 앞에선 섣불리 최선이란 말은 꺼내지 않게 됐다. 사는 일이 내 마음 같지 않게 흘러갈 때 스스로에게 묻곤 한다. 과연 어느 선까지 해야 최선일까? 온 정성과 힘을 다하고도 쓸쓸해지는 건 왜일까? 정답은 모르지만 한 가지는 어렴풋이 알 것 같다. 나의 최선과 다른 사람의 최선이 만나 부딪힌 자리에서는 때론 꽃이 피고 때론 눈물도 자란다는 것. 그게 인생이라는 걸 말이다. 정말 최선을 다했음에도 결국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가 있죠. 에세이 어쩌면 내가 가장 듣고 싶었던 말에 정희재 작가는 그럴 때 다른 사람에게 더 최선을 다하라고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이 혼자 낼 수 있는 용기와 힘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최선에도 한계가 있는 거죠. 다른 사람의 최선을 기준으로 나의 최선을 재단해서는 안 됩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가 왜 최선을 다하지 않았어? 왜 더 힘을 내지 않았어? 라고 다그치는 말에 상처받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정말 최선을 다했을 테니까요. 그럴 때 필요한 건 진심 어린 공감과 위로, 그리고 함께하는 최선입니다. 너 혼자, 나 혼자 최선을 다하는 게 아니라 함께 최선을 다하자고 손을 맞잡는 것이죠.
그렇게 나의 최선과 다른 사람의 최선이 만날 때, 물론 눈물 흘릴 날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화려하게 꽃을 피우는 좋은 결과도 낼 수 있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라고 힘내라고 말할 때는 손도 함께 건네야 합니다. 넘어져 있다면 일으켜 세우고 지쳐 있다면 짐을 나눠 들면서 함께 힘내자고 해야 하죠. 네가 좀 더 힘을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나도 힘을 내 최선을 다해서 도와줄게 라고 말해야 합니다. 모두가 그런 마음으로 힘을 내고 최선을 다한다면 좀 더 좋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우리가 서로에게 힘이 되는 존재가 될 수 있기를 가만히 소망해 봅니다.
I've waited so long for this to be over.
힘내, 잘할 수 있어 라는 조언보다 괜찮아, 충분히 잘하고 있어. 더 힘내지 않아도 괜찮아 라는 말이 더 큰 위로가 되는 그런 날이네요. 괜찮아요. 충분히 잘 하고 계실 거예요. 너무 애쓰려 하지 말고 힘들 땐 잠깐 쉬어가도 괜찮아요. 전 제가 원하는 행복을 찾아볼게요. 여러분도 자신의 마음이 원하는 그런 행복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잘 자요. 안녕.
I'm thinking about old times. I've waited so long for this to be over. Now that I'm free from all the chains you've kept me in, I'll be okay. Now that I've found the only way to get myself home again, I'll be okay. I let you know I'll be Alright. Now that I've found the only way to get myself home again, I'll be okay. I'm biding my time. It's my time to shine through. I made up my mind. I'm waiting to find you. Now that I'm free from all the chains you've kept me in, I'll be okay. Now that I've found the only way to get myself home again, I'll be okay. I let you know I'll be alright. Now that I've found the only way to get myself home again, I'll be okay.